그리고 이거 물건은 다 이게 잘 준비를 해주셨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지금 그러니까 보드가 DDR5 보드고 메모리가 4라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사야 돼요. 호환이 안 돼요.
이거는 아까 제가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아마 다 상관없다고 들어가지고.
아, 그 설명해 드릴게요. 일로 가까이 오세요. 보세요. 이게 DDR5거든요. 이건 4고. 그럼 여기 보시면 홈이 있잖아요. 홈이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. 그럼 잘 보세요. 이렇게 해서 꼽는 거예요.
아, 네, 그건 알고.
그럼 잘 보이시죠, 저기. 여기 밑에.
네.
홈이 안 맞잖아요. 그럼 반대로 한번 꼽아볼게요. 반대로. 홈이 안 맞잖아요. 지금 딱 봐도. 보이시죠? 잘 보세요. 홈이 아예 안 맞잖아요.
네.
그럼 제 말은 이게 어떻게 호환이 돼요? 장착이 안 되는데. 호환이 맞아 들어, 이게 안, 딱 그냥 대충 봐도 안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지인이 잘못 알고 계신 거죠. 아, 제 말이 맞잖아요.
아, 애매하네, 씨.
이거는 무조건 아니, 이거는 뭐 이제 어차피 벌어진 일이고 사야 돼요. 메모리 일단. 그리고 이거 아까 S에서 설명드렸는데, 이거 뒤쪽 자세히 보시면 여기 긁혔어요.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한번 보실래요? 그냥 직접? 그 끝에? 그 은박지 부분? 아까 말씀한데? 예. 일단 그 다시 설명드릴게요. 그 부분 있고, 이게 지금 케이스가 쿨러를 10개 장착할 수 있는 케이스거든요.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면 밑에 3개, 측면에 3개, 후면에 하나, 상판에 3개예요. 10개예요. 이 쿨러를 10개를 다 다실 건지, 아니면 쿨러를 뭐 지금 하나도 없으니까 이 안에, 케이스 안에. 그럼 하나만 장착을 할 건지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후면, 그 아래하고 측면에서 공기를 넣어주고 위에하고 뒤에서는 공기를 빼주는 거예요. 뒤에까지. 여기서 6개가 들어가고 4개 빼준단 말이에요. 근데 예를 들어서 뭐 공기가 들어가기만 해. 당연히 안 되겠죠? 나가기만 해. 안 되겠죠? 이 부분을 또 생각을 해주셔야 어떻게 할지 그 부분을. 그래서 이거는 일단 고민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 그거고, 이거는 지금 현장에서는 좀 어렵고, 왜냐면 이게 지금 테스트도 다 안 돼 있고 하니까 제 말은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, 예, 여기 세 개, 이게 눕혀서 보시면 돼요. 근데 쿨러 부분은 제가 설명 다시 드릴 건데 한번 확인해 보시고 고민을 해 보셔야 돼. 어떻게 할지. 그러니까 여기서는 쿨러가 없어서 일단 조립을 못해. 쿨러도 없고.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
네.
이거는 아까 그 컴퓨터 조립을 하려고요. 이거 안에를 한번 열어봤는데 CPU는 꽂혀져 있는 상태였거든요. 근데 이게 뭐 소비자 과실이겠죠?
제가 혹시 몰라서 그냥 열어봤었는데 열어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핀이 다 나갔죠, 이렇게. 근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직접 조립하는 것도 그러니까 다 좋긴 한데 만약에 잘 몰라서 이렇게 불량이 생길 경우에는 유상, 왜냐면 이건 소비자 과실이거든요. 이 부분 이런 이렇게 막 여기 보시면 나갔잖아요. 이렇게 이런 건 소비자 과실이에요. 무상 수리가 안 돼요. 유상 수리 부분이고 뭐 AS 맡겨봤겠지만 수리가 안 될 수도 당연히 있겠죠. 제가 직접 하는 건 아니니까. 그러니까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조립 같은 게 영상을 보거나 그러면 어렵진 않은 게 맞는데, 이제 만약에 이런 실수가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추가 비용이 발생하겠죠. 왜냐면 AS가 된다고 하면 무상으로 안 되고 유상으로 되니까. 그리고 만약에 이게 막 예를 들어서 해외 직구 제품이다 그러면 AS도 또 못 받아요. 그럼 메인보드를 다시 사야 되거든요, 제 말은. 뭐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웬만하면 컴퓨터 조립은 직접 하시는 것보다는 맡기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거죠. 예, 이런 부분이 이제 생겼을 때 뭐 조립을 맡기셨다고 하면은 조립 맡기신 분한테 이제 따지면 되는데, 이제 직접 해서 과실이 생기면 이제 그 부분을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요. 일단 이거 유상비를 내고 교체를 받았거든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까랑 다르게 이게 휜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새 걸로 샀는데 처음부터 그런다 이런 말씀을 가끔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그런 거는 솔직히 안 통하고요. 왜냐면 명백한 과실이기 때문에. 그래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냥 돈 좀 아끼고 뭐 재미로 한다기보다는 그냥 돈이 나와도 조립은 맡겨서 하는 게 낫다. 근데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판단이에요. 그냥 뭐 여러분이 하고 안 하고는 자유고 그냥 제 생각은 그렇다. 일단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조립대행이 완성이 됐고요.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으나 이게 해결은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분이 준비해 주실 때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쿨러 있잖아요. 이렇게 이런 <clears throat> 120mm 쿨러인데 이거는 따로 원래 없으셔갖고 제가 추가로 얘기를 드려서 장착하는 걸로 해서 제가 장착해 드렸고요. 이제 위쪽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이분은 근데 좀 특이한 게 보시면 이게 그러니까 black and white라고 해서 투톤으로 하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직접 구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 뭐 있는 대로 막 구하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분은 이제 투톤으로 하시는 게 좋다고 해서 일부러 이제 수냉 쿨러는 화이트고 그래픽도 화이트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모르고 하신 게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보통은 이제 all white나 all black, 안정감 있게 그렇게 많이 하시죠. 이제 보시면 이제 그래픽 카드는 이제 라데온 7800 이고요. 이제 그 CPU는 9800 XT 라이젠. 그리고 이제 이거 메모리 원래 준비해 주셨는데 이게 이제 DDR4 들어가야 되는데, 아니 5, DDR5를 들어가는데 4로 준비해 주셔갖고 장착이 안 됐어요. 그래서 그거 설명해 드린 다음에 이제 5로 교체를 했고요. 그 부분은. 그리고 영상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이분이 이제 CPU 장착하다가 뭐 어떻게 정확히 잘못된지 모르겠는데 이제 거기 핀이 많이 손상이 되었고 이제 그거는 유상, 무상으로 안 돼요. 왜냐면은 소비자 과실이기 때문에 유상으로 처리는 안 되고, 아니 무상으로는 안 되고 이제 유상으로 처리해서 이제 메인보드 교체 받았어요. 근데 이게 주의할 게 뭐냐면 조립이 어렵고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하시다가 뭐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, 이제 요즘에 알리바리나 해외 직구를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거 해외 직구나 알리나 이런 것들은 AS를 못 받아요, 국내에서. 그래서 만약에 이게 메인보드가 알리바리였다, 예를 들어서 그러면 AS를 못 받으세요. 새로 구입해야 돼요. 왜냐면 그 똑같은 뭐 에이수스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국내 수입사를 통한 게 아니면 국내 수입사에서 AS를 안 해줘요. 이유는 자기네가 유통하는 제품이 아니니까 당연히 자기네가 AS 해줄 의무가 없는 거겠죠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조립 대행을 완료를 했고요. 우여곡절 끝에 이제 마무리가 잘 돼서 이제 그 배달 다시 해드리고 이제 끝마치려고 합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아직 댓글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뭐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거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안녕.